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대한민국 의료기술의 찬란한 도약, 세계를 놀라게 할 K로봇 수술의 눈부신 활약상에 대해 깊이 있게 조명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바야흐로 지금은 대한민국 로봇 기술이 전 세계 의료 시장을 강타하며 국격을 높이고 있는 자랑스러운 시대입니다. 우리는 오늘 그 감격적인 순간들을 함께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세계 의학계의 오랜 숙원이었던 최소 침습 수술의 발전을 이끌어온 수술 로봇 기술. 그 최전선에서 대한민국이 당당히 선두주자로 나섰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먼 나라 이야기로만 들리던 첨단 의료 로봇 시장에서 이제는 우리 기술이 세계 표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 발전을 넘어 인류 건강 증진에 기여하는 위대한 여정의 시작입니다. 우리가 오늘 주목할 것은 바로 국산 수술 로봇과 정형외과 로봇들이 해외 병원으로 활발하게 수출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더 이상 꿈이 아닌 현실이 되었고 전 세계 수많은 환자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과거 서구 선진국들이 독점하던 이 분야에서 대한민국은 이제 어엿한 강자로 자리매김하며 글로벌 의료 로봇 시장의 지형을 바꾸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국내 수술 로봇 업계는 글로벌 시장 진출에 박차를 가하며 놀라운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가격 경쟁력과 AI 등 첨단 신기술을 접목하여 차별화된 전략을 펼치고 있다는 점은 매우 고무적입니다. 이 모든 것이 대한민국 로봇 기술의 저력을 입증하는 것이며 앞으로의 성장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글로벌 수술 로봇 시장은 최소 침습 치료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그 규모가 기하급수적으로 커지고 있습니다. 2024년 111억 달러 규모였던 시장이 2029년에는 무려 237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 거대한 시장의 중심에 대한민국이 당당히 서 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큰 자부심을 안겨줍니다. 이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자랑스러운 수술 로봇 기업들과 그들의 혁신적인 제품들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뇌수술 분야에서 세계적인 명성을 떨치고 있는 고영 테크놀러지의 카이메로입니다. 이 혁신적인 뇌수술용 의료 로봇은 마침내 미국 FDA 승인을 획득하며 세계 최대 의료 시장인 미국 진출의 교두보를 마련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승인을 넘어 우리 기술의 안전성과 효용성을 세계적으로 인정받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까다롭기로 소문난 미국 FDA의 승인 절차를 통과했다는 것은 고영 테크놀러지의 기술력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카이메로는 뇌 수술의 정밀도를 극대화하여 환자의 회복 시간을 단축하고 수술 후 합병증 발생 위험을 현저히 낮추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복잡하고 민감한 뇌 조직에 대한 접근성을 높이고 미세한 떨림 없는 안정적인 수술 환경을 제공함으로써 신경외과 의사들에게는 더 큰 자신감을, 환자들에게는 더 나은 수술 결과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소식은 고영 테크놀러지가 세계 최초의 침대 부착형 뇌수술 로봇인 지니언트 크래니얼을 미국의 종합병원에 수출할 예정이라는 점입니다. 지니언트 크래니얼은 환자가 침대에 누운 상태 그대로 로봇이 정밀하게 수술 부위에 접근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환자 이동에 따른 불편함과 위험을 최소화했습니다. 이는 뇌 수술의 패러다임을 바꿀 획기적인 기술로 평가받고 있으며 환자들에게 더욱 안전하고 정밀한 수술 환경을 제공할 것입니다. 특히 응급 상황 발생 시 빠른 대처가 가능하게 하여 생명을 살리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고영 테크놀러지는 미국을 넘어 일본, 중국 등 아시아 시장으로도 활발하게 해외 시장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미 여러 국가의 의료 관계자들이 지니언트 크래니얼의 기술력에 큰 관심을 표명하고 있으며 실제 도입을 위한 논의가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대한민국 로봇 기술이 뇌수술 분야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혁신은 인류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하며 전 세계 의료계에 새로운 이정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첨단 기술이 인간의 생명을 구하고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드는 데 어떻게 기여하는지 고영 테크놀러지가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복강경 수술 로봇 분야의 강자인 미래컴퍼니의 레보아이입니다. 레보아이는 정교한 로봇 팔과 고해상도 3D 영상 시스템을 통해 의사가 보다 정확하고 미세한 움직임으로 수술을 진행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를 통해 환자들은 최소 절개로 수술을 받아 통증이 적고 회복이 빠르다는 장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레보아이는 이미 러시아, 몽골, 파라과이 시장에 성공적으로 진출하며 그 기술력을 입증했습니다. 이들 국가의 의료진들은 레보아이의 우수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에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동남아시아 여러 국가에서도 허가를 기다리고 있어 조만간 더욱 넓은 해외 시장에서 그 위용을 떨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아시아 시장은 복강경 수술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고 있어 레보아이의 성장 잠재력이 매우 클 것으로 평가됩니다. 꾸준히 새로운 수출 실적을 기록하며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숫자를 넘어 미래컴퍼니가 글로벌 의료 시장에서 확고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 모든 것은 미래컴퍼니의 끊임없는 연구 개발과 혁신적인 노력의 결과입니다. 환자 중심의 기술 개발 철학이 레보아이의 성공을 이끌고 있으며 앞으로도 많은 생명을 살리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미래컴퍼니는 레보아이의 성공을 바탕으로 다양한 수술 분야로 적용 범위를 확장하고 있으며 지속적인 기술 업그레이드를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의 리더십을 더욱 강화할 계획입니다. 국산 기술이 전 세계 의료 현장에서 환자들의 고통을 줄이고 의료진의 역량을 강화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는 사실에 우리는 큰 자부심을 느낍니다. 마지막으로 인공관절 및 척추 수술 로봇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자랑하는 큐렉소입니다. 큐렉소는 인공관절 수술 로봇 큐비스 조인트의 수출 판로를 적극적으로 확대하며 해외 시장에서의 입지를 굳건히 하고 있습니다. 큐비스 조인트는 환자 맞춤형 수술 계획 수립부터 정확한 절삭 및 삽입까지 전 과정을 지원하여 인공관절 수술의 정확도와 안정성을 혁신적으로 향상시켰습니다. 이는 인공관절 수술 후 환자의 만족도를 높이고 재수술 가능성을 낮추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특히 인도의 현지 법인을 설립하여 해외 영업 거점을 확보한 것은 매우 전략적인 움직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인도는 세계에서 인구가 두 번째로 많은 나라이며 고령화와 생활 습관 변화로 인해 인공관절 수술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거대 시장입니다. 큐렉소는 인도 현지 법인을 통해 시장의 특성에 맞는 맞춤형 전략을 구사하며 현지 의료 시스템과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성공적인 시장 안착을 이루어내고 있습니다. 큐렉소의 큐비스 조인트는 이미 미국, 유럽, 러시아, 파키스탄, 말레이시아 등 총 7개국에 공급되며 글로벌 수술 로봇 시장의 핵심 주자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이들 국가의 의료진들은 큐비스 조인트의 정교함과 사용 편의성에 깊은 인상을 받고 있으며 환자들 또한 수술 결과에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성장세는 더욱 놀랍습니다. 2020년 18대에 불과했던 의료 로봇 판매량이 2021년 30대, 2022년 62대, 그리고 2023년에는 무려 88대로 폭발적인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판매량 증가는 큐비스 조인트의 기술력과 시장 경쟁력이 국제적으로 인정받고 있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특히 2022년부터는 해외 판매량이 국내 판매량을 넘어서며 큐렉소가 명실상부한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했음을 입증했습니다. 이는 국산 의료 로봇이 국내 시장을 넘어 세계 무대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음을 상징하는 매우 중요한 지표입니다. 또한 큐렉소의 척추 수술 로봇인 큐비스 스파인 역시 2021년 9월 미국 시장에 성공적으로 진출하며 대한민국 척추 수술 로봇 기술의 우수성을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큐비스 스파인은 복잡하고 섬세한 척추 수술에서 오차 범위를 최소화하고 신경 손상 위험을 줄여 환자 안전을 극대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 로봇 시스템은 3D 영상 기반의 정밀한 수술 계획과 로봇 팔을 이용한 정확한 스크류 삽입 가이드를 제공하여 의사들이 보다 안정적으로 수술을 진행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대한민국 로봇 기술이 단순히 모방하는 수준을 넘어 독자적인 기술력으로 세계 시장을 선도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큐렉소는 앞으로도 인공관절 및 척추 수술 로봇 분야에서 지속적인 혁신을 통해 글로벌 리더십을 더욱 공고히 해나갈 것입니다. 우리 기업들의 해외 시장 진출은 북미, 유럽, 중국, 일본, 중동 등 매우 다양한 지역에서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상상하기 어려웠던 일들이 이제는 현실이 되어 전 세계 곳곳에서 대한민국 로봇 기술의 깃발이 휘날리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제품을 판매하는 것을 넘어 대한민국의 첨단 의료기술과 브랜드를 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외교적 역할까지 수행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수술 로봇 시장은 현재 미국의 인튜이티브 서지컬이 다빈치 로봇으로 80% 이상을 점유하고 있는 독점적인 시장입니다. 여기에 존슨앤드존슨, 메드트로닉 등 거대 다국적 기업들이 막대한 자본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경쟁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이러한 강력하고 치열한 경쟁 환경 속에서 국산 수술 로봇이 가격 경쟁력과 독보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외 시장 진출을 확대하고 있다는 것은 실로 대단한 성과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기술은 더 이상 단순히 따라가는 기술이 아닙니다. 이제는 선도하는 기술입니다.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은 MEDICA 2024와 같은 세계적인 의료 박람회에 참가하여 한국 수술 로봇의 우수성을 전 세계에 알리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러한 국제적인 홍보 활동은 국산 로봇의 신뢰도를 높이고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창출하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들이 더해져 국산 로봇 수술은 이제 K의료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습니다. K-팝, K-드라마에 이어 K로봇이라는 새로운 한류 열풍이 전 세계 의료계에 불어닥치고 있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수술 로봇 시장의 중요한 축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2024년 한국 수술 로봇 시장 규모는 1억 1,816만 달러에 도달했으며 앞으로 더욱 가파른 성장이 예상됩니다. 이러한 성장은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과 국내 기업들의 끊임없는 혁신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은 기술 개발 자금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 정보 제공, 인허가 절차 지원, 그리고 국제적인 협력 네트워크 구축에 이르기까지 다방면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정부의 지원은 단순한 자금 지원을 넘어섭니다. 해외 수출을 위한 국내 병원에서의 트랙 레코드 축적 지원은 우리 기업들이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국내 병원들이 국산 로봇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활용함으로써 해외 구매자들이 안심하고 우리 제품을 선택할 수 있는 검증된 데이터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국내 의료기기 시장은 2024년 10조 5,444억 원 규모로 최근 5년간 연평균 8.8%라는 놀라운 성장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든든한 국내 시장의 성장세는 우리 로봇 기업들의 글로벌 진출에 든든한 발판이 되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국내 기반 없이는 세계 시장에서의 성공을 기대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눈부신 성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해결해야 할 과제 또한 명확합니다. 글로벌 시장 점유율을 더욱 확대하기 위해서는 기술 경쟁력 강화와 가격 경쟁력 확보가 필수적입니다. 끊임없는 연구 개발과 혁신을 통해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을 유지하고 효율적인 생산 시스템과 공급망 관리를 통해 합리적인 가격 경쟁력을 확보해야 합니다. 이는 단순히 제품 가격을 낮추는 것을 넘어 유지, 보수 비용과 소모품 비용까지 고려한 총체적인 경쟁력 확보를 의미합니다. 또한 정부의 공공 및 외교적 지원은 우리 기업들이 글로벌 경쟁력을 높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해외 국가들과의 의료 협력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국제기구와의 파트너십을 강화하며 우리 로봇 기술의 우수성을 적극적으로 홍보하여 글로벌 시장에서의 신뢰도를 높여야 합니다. 이를 통해 Made in Korea 의료 로봇이라는 브랜드 이미지를 더욱 공고히 해야 합니다. 현재 수술 로봇의 높은 도입 비용과 유지 및 소모품 비용은 많은 병원들에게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비용 부담을 줄이기 위한 기술 개발과 정책적 지원 또한 중요한 과제입니다. 예를 들어 인공지능 기반의 예측 유지 보수 시스템을 도입하여 불필요한 비용을 절감하거나 국산 소모품 개발을 통해 해외 의존도를 낮추는 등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국내 로봇 수술 시장의 빠른 성장을 위해서는 정부의 지원과 더불어 규제 완화가 시급합니다. 새로운 기술이 시장에 안착할 수 있도록 유연하고 혁신 친화적인 규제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복잡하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인허가 절차를 간소화하고 새로운 기술에 대한 명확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하여 기업들이 예측 가능하게 사업을 추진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의료 로봇 사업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정책적 지원, 특히 별도 수가 제정은 매우 중요합니다. 로봇 수술의 가치를 인정하고 그에 합당한 수가를 책정함으로써 더 많은 병원이 로봇 수술을 도입하고 환자들에게 최첨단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로봇 수술은 의사의 피로도를 줄이고 수술의 정확도를 높여 환자 안전에 크게 기여하므로 이에 대한 적절한 보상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러한 노력들이 어우러질 때 대한민국은 명실상부한 글로벌 로봇 강국으로 도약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단순한 기술 강국을 넘어 인류의 건강과 복지에 기여하는 진정한 선진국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 나눈 국산 수술 로봇들의 해외 수출 소식은 단순한 경제적 성과를 넘어섭니다. 이는 대한민국의 기술력이 인류의 건강과 삶의 질 향상에 직접적으로 기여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우리의 로봇 기술은 이제 다빈치 로봇으로 대표되는 서구의 기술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때로는 그 이상을 넘어서는 혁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로보닥, 카이메로, 큐비스 스파인 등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웅장해지는 우리의 로봇들은 복강경 검사, 정형외과, 신경외과 등 다양한 의료 분야에서 혁신을 이끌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상상하기 어려웠던 정밀하고 안전한 수술이 이제는 우리 기술로 가능해진 것입니다. 이러한 로봇들은 의사들에게는 더욱 섬세한 제어 능력을 제공하고 환자들에게는 최소 침습으로 인한 빠른 회복, 적은 통증, 그리고 수술 후 삶의 질 향상이라는 혜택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모든 것이 대한민국 로봇 기술의 땀과 노력으로 이루어낸 자랑스러운 성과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대한민국은 이제 더 이상 기술 후발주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첨단 의료 로봇 분야에서 세계를 선도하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국민입니다. 우리의 로봇 기술이 전 세계 환자들에게 희망을 선사하고 인류의 건강 증진에 기여하며 대한민국의 위상을 드높이는 이 위대한 여정에 우리 모두 뜨거운 박수와 응원을 보냅시다. K로봇 수술의 미래는 무한하며 그 중심에는 언제나 대한민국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K로봇 수술의 눈부신 미래를 함께 그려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에도 더욱 자랑스러운 소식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